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배변 패드를 청소해 줍니다. 그리고 물을 새 물로 갈아줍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를 준비합니다. 습식 사료와 건식 사료를 섞어서 주고 있습니다. 계량기로 무게를 재서 정량을 담아줍니다. 건식 사료는 사이즈가 클 경우 손가락으로 잘라서 먹기 쉽게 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사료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건식 사료와 습식 사료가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잘 섞어줍니다. 초코가 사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료를 주자마자 초코는 밥을 먹습니다. 코코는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잘 식사할 수 있도록 밥상 앞에 잘 이동시켜 줍니다. 초코는 14살, 코코는 11살. 하지만 아주 밥을 잘 먹습니다. 아침 식사를 마친 후에는 바로 양치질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다양한 칫솔을 준비해서 양치질을 꼼꼼히 해줍니다. 코코가 사용할 약들입니다. 먼저 코코는 갑상선 기능 저하로 인해서 아침, 저녁 약을 먹어야 됩니다. 필요한 양을 잘라서 혀 밑에 넣어줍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에 먹는 약이 두 가지라 또 하나는 잘라서 역시 마찬가지로 혀 밑에 넣어줍니다. 매일 약을 먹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요일별 약통에 넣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초코는 백내장이 있어서 양쪽 눈에 안약을 넣어줘야 됩니다. 최근에는 각막 천공이 있어서 안약 두 가지를 오른쪽 눈에 넣어주고 있습니다. 왼쪽 눈에는 백내장 약을 아침 저녁으로 넣어주고 있습니다.
식사하고 난 뒤에는 입 주변을 깨끗이 닦아주고 중간중간 잘했다고 칭찬을 해줍니다. 그리고 코코는 백내장이라 실명이 되어 앞을 볼 수 없어서 이렇게 넥카라를 씌워서 눈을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코코는 앞이 잘 보이지 않아서 이렇게 물을 마실 때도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 냄새를 맡으면서 물이 있는 곳을 찾아내서 물을 먹습니다. 코코가 끝난 다음에는 초코 차례입니다. 초코도 역시 식사 후에 양치를 꼼꼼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초코도 역시 식사하고 나서 입 주변에 더러워진 부분들을 거즈를 사용해서 잘 닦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 아이들은 자유시간을 갖고 잠을 자게 됩니다. 그동안 아침에 식사한 그릇들을 설거지를 해줍니다. 설거지가 끝나면 아이들이 다니는 바닥을 깨끗이 청소해 줍니다. 바닥 청소가 끝나면 말려둔 빨래를 정리해 줍니다. 그 사이 초코는 목이 마른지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잠을 자는 방석이 더러워졌을 경우 수시로 새 걸로 교체를 해줍니다. 빨래가 다 된 세탁물들을 꺼내서 정리해 줍니다. 코코도 목이 말랐는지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한숨 쉬고 나면 아침 산책을 나가게 됩니다. 집 근처에 뒷산이 있어서 거기까지는 유모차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도심 속에 있는 보도블록 바닥에는 담배꽁초와 같은 이물질들이 많아서 산책을 할 때는 뒷산이나 산책로를 이용하는 편입니다. 오늘은 밖에 나와보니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다시 집으로 들어가서 옷을 갈아입어야 했습니다. 집에 다시 들어와서 옷을 입고 다시 산책을 나갑니다. 산책 마치고 들어온 초코랑 코코는 낮잠을 잡니다.